어머, 너무 많이 타야 되네. 넷, 무라, 퍼, 저. 그렇지, 그래야 코로 가지.
오래되었어.
더 힘 빼. 오래됐어. 속삭이듯이 셋, 넷.
오래되었어. 그때 너의 웃음, 너의 목소리, 오랜 기억에 걸음을 멈춰서서 이렇게 울고 있어.
이것만 한번 해볼게. 네가 힘이 좋고 되게 땡글땡글하고 하이가 잘 올라가는 만큼 반대가 안 돼. 낮은 음의 알맹이가 없고 호흡을 쉬어서 이런 느낌이 전혀 안 난단 말이야.
네.
그러면 이제 따뜻한 느낌이 안 나, 노래가.
네.
근데 그래서 지금은 허, 허, 뭐 음정을 잡아 허, 허를 하더라도 허를 하면 허를 일부러 과하게 해볼게.
아.
허가 아니라 허 섞어서. 너 네가 너 훨씬 바람을 더 많이 허 귀신처럼 허 힘 다 풀고 허 흔들흔들
하,
손목 좀 털면서 해볼까? 허
하,
시작이 너무 세. 더 풀어 힘.
하,
응, 음정 안 맞아니까 더 네가 먹으면 날 펴. 하고
하. 그런데 이게 뭐랄까, 난 나 술 한잔하면서 괜찮은 듯 얘기하며 널 털어냈는데 나 다른 기억에
버텨
걸음을 멈춰서서 이렇게 울고 있어. 아무도 없어서 참 다행이야. 나 이렇게 편안히 너를 부를 수 있는 걸 외로운 위로겠지만.
키. 잘했어. 되게 잘하던데? 소모로 얘기할 때? 그 느낌. 발라드의 시작은 항상 그런 느낌. 뭐?
눈이 부시게 웃던 널 기억해. 이제는 다시 볼 수 없게 됐지만.
자, 축축한 거 없어요. 여전히 만, 해. 너무 깨끗해. 들어봐. 물론 지금 키는 안 맞지만. 눈이 부시게 웃던 널 기억해. 이제는 다시 볼 수 없지만. 더 내려놔.
음,
좀 더 허하게.
음.
셋, 둘, 셋, 넷.
눈이 부시게 웃던 널 기억해. 이젠 다시 볼 수 없게 됐지만
그 느낌 지금 좋아.
끝내 붙잡았던 기억들만 이 겨울을 지나
자, 이겨 열심히 해줘. 셋, 넷.
이 겨울을 지나 간다.
이렇게. 자, 지금 그 느낌 좋아. 그 느낌이 맞거든. 그 느낌이 맞는데 그러면서 지금 발음이 약간 풀려서 문제야.
아,
발음은 열심히 해주고 그 느낌 그대로. 지금 좋다. 그리고 이렇게 처음에 툭 떨어뜨려서 시작하니까 무슨 뭐가 보이냐면 이제 슬슬 음정이 올라와서 코에 다시 붙어야 되는데 이렇게 쓰면서 네가 못 가 앞으로.
음,
그래서 이렇게 빠진단 말이야.
아,
앞에는 내 벌써지만 끝내 붙잡았던 뒤에 하다가도 하는 뭐 이 겨울을 지나 하면서 서서히 앞으로 붙여야 돼. 점점점점점점 힘쓸 때는 앞으로 가야 되니까.
아, 점점 예열을 해야 되네요.
응, 해야지 해야지.
아. 끝내 붙잡았던 기억들만 이 겨울을 지나간다. 마지막이 들리지 않게 전화해.
막이 점점 앞으로.
기다릴게 이 한마디 대신 피고 진다 뜨겁게 시린 우리 사랑 보내지 못한 계절처럼 피어나 단 한 번도 겨울이 없었던 것처럼 피어나 언제라도 사랑스러운 그대로 추억은 지나버린 계절에 그대로 놓아두고서 그래 처음처럼.
여기 방금 되게 잘했다. 100%, 100점 만점 100점이었다. 우와, 소름 돋, 좀 소름 돋음. 야, 100점 진짜 100점 만점 100점이었다.
아, 네.
어, 그렇게. 근데 그게 방금 이게 시너지 쭉 한번 딱 가야지. 그게 처음부터. 그거 연결. 오, 이게 약간 뭔가 뭐라고 해야 되지? 약간 배우 티가 난다고 해야 되나? 테크닉이 확 보인다고 해야 되나? 서서히 약간 프로의 냄새가 슬 나기 시작하는데. 오, 처음부터 끝까지 해볼게.
그대로 추억을 지나버린 계절에 그대로 놓아두고서 그래 처음처럼.
잘했는데 방금 뭐 했냐면 내가 약간 좀 잘못했어. 이제 이게 마지막에 생각해가지고 이게 항상 둥글게 가야 된다고 했잖아. 근데 스트레이트라고 했어. 그래서 단 한 번도 겨울이 없었던 것 이런 느낌 이렇게 됐거든. 단 한 번도 겨울이 없었던 것처럼 무조건 둥글게.
아.
언제나 이렇게 한단 말이야. 언제라도 사랑스러운 그대로
단 한 번도 겨울이 없었던 것처럼 피어나 언제라도 사랑스러운 그대로 추억을 지나버린 계절에 그대로 놓아두고서 그래 처음처럼.
야, 이제 줄이는 테크닉도 있다.
이고 피어나 우리 처음.